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12월 4일 장마감 직후입니다. 우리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HLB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우리 시장 오늘 코스피는 강세 출발을 했고요. 코스닥은 강보합권 출발을 했습니다. 이후 코스피는 하루 종일 사실상 지지부진한 이 횡보 흐름 속에서 약간의 눌림, 그래서 음봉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장 초반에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이 두 종목의 변동성 때문에 얘가 에코프로비엠이 오늘 장 출발할 때 10% 이상에서 출발을 했다 보니까 이 변동성 완화 장치가 발동되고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강보합권 정도에서 출발을 했는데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정상적으로 장이 시작이 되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이후에 에코프로가 밀리면서 급락으로 밀리면서 에코프로비엠도 윗꼬리를 다는, 장중에는 음봉 전환까지도 됐었는데 결국 그래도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이 윗꼬리는 좀 달았습니다만 어쨌든 그 영향과 함께 2차전지 섹터들 오늘 조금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조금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수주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크게 이 지금 우리 보면 포스코홀딩스 쪽이라든지 이 SK온이라든지 이제 몇몇 LG 엔솔이라든지 이런 몇몇 기업들이 지금 시총 상위에 있는 기업들이 중국 쪽의 비중을 낮춰야 되는 상황이 돼 있잖아요. 이제 중국의 합작회사들 쪽에서 봤을 때 아마 크게 어렵지 않을 걸로 보는, 그러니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 어쨌든 그런 부분들 등으로 인해서 오늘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 오히려 10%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2차 전지 섹터들 혼조세 속에 강보합권, 약간의 강세, 그 정도의 흐름으로 마감을 했고요. 대신 반도체 섹터들이 오늘 급락 흐름이 좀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하락 흐름이었고, 특히 이제 SNS텍이나 FST는 양전환까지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좀 좋지 않은 뉴스들이 좀 있었는데 어쨌든 반도체 섹터들이 조금 좋지 못했고요. 바이오 섹터들도 전반적으로 좀 좋지는 못했던 모습들입니다. 보시다시피 시총 상위주들 보면 에코프로비엠이 15%가 올랐으니까 망정이었지, 에코프로 7%대 급락 나왔고요. LNF 6%대 상승, 알테오젠 근 5% 가까운 하락, 오늘 뭐 시총 상위주들 쪽에서 급등락이 굉장히 많이들 나온 모습들이었습니다. 이제 좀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 속에서 오늘 전반적으로 우리 시장 NFT 쪽 가상화폐 첫 출발은 STO에서 출발을 했죠. STO에서 출발을 해서 갤럭시아 SM, 갤럭시아 머니트리, 우리기술투자 같은 이제 STO에서 출발을 해서 가상화폐, 이게 이제 NFT 쪽으로 연결이 되고, 이게 NFT 쪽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게 게임 뭐 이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쪽도 시총 상위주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느 정도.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지수를 받쳐버리는, 코스닥 같은 경우에 지수를 받쳐놓는 그런 흐름들까지도 보여줬습니다. 코스닥 오늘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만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았던 하루였고요. 얘네들이 받친 거죠. 얘네들이 받치고 얘네들 아닌 기존의 우리 반도체 쪽, on-device라든지 그다음에 AI라든지 이쪽 섹터들은 다 오늘 하락을 하는 이런 쪽의 흐름들이 좀 전개가 됐습니다. 오늘 외국인들 코스피 2,500억 매수, 선물 2,200억 매수, 2,000억대 매수에서 하루 종일 뭐 그냥 딱 조절해주는 정도의 흐름이었고, 코스닥은 장 막판에 매도량을 조금 더 줄이기는 했네요. 일단은. 시장 전체적인 수급이 괜찮았기 때문에 오늘 아침부터 지수 하단, 코스피 기준으로는 하단이 어느 정도 제한적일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흐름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됐다. 대신 조금 시장이 생각보다는 좀 많이 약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 지난주 금요일 날 러셀 2000 지수가 급등이 나왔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중소형주들 키 맞추기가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돼서 우리도 오늘 중소형주들 쪽에서 조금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장 시작 전에는 그런 기대감도 좀 있었는데, 뭐 우리는 전혀 그렇지 못한 모습이었고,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 우리 쪽의 중소형주들이 조금 더 힘을 내는 상황을 만들려고 하면 이 양도세 문제가 조금은 좀 해결이 돼야 되는, 금액이 상향돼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일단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요. 뭐 보시면 의료 AI 로봇 오늘 뭐 상당히 많이 내린 모습들 보이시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오늘 특징적인 부분이었다. 생각보다 지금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는데 이게 생각보다 관련주들 움직임들을 보면 그냥 단순하게 그냥 뭐 하루 이틀 반짝하고 말 정도의 상황이 혹시 아닐 수도 있겠다. 일전에 제가 오늘도 제가 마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갤럭시 머니트리나 우리기술투자나 이런 종목들 말씀을 드릴 때 한 번에 못 넘는 자리 말씀을 드렸고, 그 자리에서 뭐 한 번은 돌파가 됐다가 다시 한번 쭉 크게 밀렸다가 지금 다시 재돌파가 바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보통 같으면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못 올라오는 자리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뭔가 좀 아주 강한 힘이 밑에서 좀 느껴지는 게 아닌가, 조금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일단 그런 부분들이 좀 특징적이었습니다. 오늘 움직였던 섹터나 테마들, 뭐 말씀드렸듯이 STO, 가상화폐, NFT, 그 다음에 오늘 요소수, 중국이 이제 우리나라 내년 1분기까지로 지금 예상이 되는 것 같은데, 요소수 통제를 시작하면서 요소수 관련주들도 움직임들이 조금 나왔습니다. 근데 뭐 일단 우리 지금 정부 측에서 중국 쪽에 지금 또 뭐 요청을 또 해놓은 상태라고 하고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그런 정도 움직임들이 좀 있었고요. 그 외에 아까 말씀드렸던 STO하고 관련돼 있는 게임 쪽, 이제 이 게임 쪽 하면 위메이드 브라더스, 뭐 네오위즈, 뭐 이런 애들이 있죠. 컴투스 홀딩스 이런 애들이 있죠. 이제 그런 애들 움직임들이 조금 있었었고요. 뭐 나머지는 크게 눈에 띄는 테마는 없었습니다. 오늘 외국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보게 되면 삼성전자 매수가 상당히 좋았는데 오늘 코스피 외국인들 2,500억 매수 중에 절반이 삼성전자 매수였습니다. 그 다음 삼성전자, 우, 카카오, 네이버, 엔솔, 뭐 이 정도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왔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 SDI, LG화학, KB금융, LG생활건강, SKC 뭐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뭐 아주 많지는 않았고요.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HPSP 오늘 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150억 이상 들어왔고요. 그 외 셀트리온헬스케어, 포스코DX, 우리기술투자, CJENM, 삼천당제약, 에코아이, 리노공업, 위메이드플레이, 두산테스나, 퀄리타스 반도체, 휴젤 뭐 이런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WCP, 시노펙스, 아프리카TV, 위메이드, DIT, 알테오젠, PNT, 코엘패션, 에스코넥, 코미코, 케어젠, 신라젠 뭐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 결국은 121선을 지금 맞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2500포인트는 지난주에 지지 테스트를 한 이후에 오늘 갭으로 띄워가지고 121선 부근에다 붙여서 시작을 했고, 장 초반 돌파 시도가 나왔습니다만 결국은 밀려서 마감을 했다.
그렇다면 내일 다시 2500포인트 지지 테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1차적으로 가장 높은 상태고요. 미국 시장이 오늘 조금 더 반등이 좀 나오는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 뭐 강하지는 않겠지만 일부 약간의 반등이 나오는 상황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우리 시장 내일은 다시 121선 부근에다 붙여놓는, 그래서 오늘의 되돌림 정도를 만들 수 있는 상황, 이런 가능성도 열려는 있다. 기본적으로는 2500포인트 지지 테스트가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미국 시장이 내일 조금 더 강하게 결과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우리 시장 오늘의 되돌림 정도 수준 예상이 된다. 이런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종목들 한번 볼까요? HLB를 한번 보겠습니다. HLB를 보겠습니다. 자, 오늘 HLB를 보면서 조금 들었던 느낌 중에 하나는 이게 최근에 제가 여기서부터 조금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하다, 괜찮다라는 쪽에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서 타고 올라가는 듯한 느낌, 강하진 않지만 지난주에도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과거 같았으면은 어차피 지금 소외되어 있는 상태인데 과거 같았으면은 이렇게 밑에서 지지부진하게 등시 삽질하는 그런 모습들, 기존에 보였던 그런 상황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계속 관리를 해가면서 지금 아래 이 저점과 고점을 자꾸 조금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밤의 끝을 지난주 금요일 날 잡았고 오늘 다시 한번 위로 끄집어 올려서 33,000원 부근 돌파 시도가 또 한번 나왔는데, 이거 직전 요 고점을 일단 돌파를 했죠. 아마도 내일이나 모레 상간에 요 고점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일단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오늘 뭐 거래량 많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이전보다는 조금 더 괜찮았고, 그게 분봉 수급상에서 이렇게 들어왔던 올라올 때 들어왔던 수급들이 괜찮게 들어왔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관리를 하는 어떤 주체들의 모습이 일부 조금 보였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측면이 하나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차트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요 고점을 오늘 돌파를 했다라는 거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이겠고요. 세 번째는 뭐 거래량 부분도 아직은 좀 부족하지만 최근 이 지금 뭐 한 11월부터 따졌을 때 요거 두 개 정도를 제외하고는 지금 거래량이 가장 많은 축에 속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거래량을 조금씩 늘려줄 수 있다는 부분, 거래량이 조금씩 늘면서 몸통을 키운 양봉이 나왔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위에 이 33,000원짜리가 사실 이게 올라가는 게 뭐 저항이 굉장히 무거워서 이 자리를 계속 못 올라가고 맞고 떨어져야 되는 이런 정도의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이 33,000원부터 35,000 700원대 요 지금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때까지는 저항 매물이 좀 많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상황에서 HLB의 가장 좀 넓게 봤을 때 두터운 저항이 있는 공간이 이 공간입니다. 저항이 좀 많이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자리를 돌파를 해 나가려면 한 번에 뭐 엄청난 호재로 뭐 진짜 뭐 거래량을 폭발시키면서 올라가는 방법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 HLB의 상황을 보면 그 부분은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고 매물 소화를 해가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매물 소화를 하는 것 자체가 조금 올라갔다가 또 한번 맞고 살짝 밀렸다가 또 올라갔다가 하면서 이렇게 저점 고점을 조금 조금씩 높여가는 그런 형태로 갔다가 한번 또 맞고 조금 이제 좀 강한 눌림 이후에 털어야 되니까 이후에 다시 회복 이런 쪽으로 해서 요 자리에서 일부 어느 정도 매물 소화 과정이 조금은 좀 지루하게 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루한 과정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33,000원에서 35,700원대 자리에서의 움직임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움직이는 것과는 차원이 좀 다른 쪽의 얘기가 될 것이고요. 진짜 얘가 출발하려면 요 라인을 넘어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추세 저항선을 넘어가야 진짜 출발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전까지는 요거 매물 소화만 잘 해주면서 위로 조금 조금 조금씩 올려주는 그런 흐름만 만들어줘도 충분히 괜찮은 상황이다. 일단 요렇게 볼 수 있겠고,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아마 오늘도 쇼커버가 조금은 좀 들어온 것으로 보여지는데, 요렇게 쇼커버가 조금 조금씩 들어오다가 이러다가 어느 순간 한번 급등이 나오게 되면 올려치면서 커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도 조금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요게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60주선이 아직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지금 밑에서 땡기는, 끄집어 땡기는 이 힘이 있어요. 있는데 오늘 요런 흐름으로 마감을 하면서 이 스타트를 보였다라는 건, 만약에 이번 주에 진짜 뭐 또 다시 음봉 이렇게 지난주처럼 전강 후양 만들면서 음봉 이렇게 만들고 마감을 하면 또 할 얘기가 뭐 또 얘기가 달라지겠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이런 흐름을 어느 정도 유지해 나간다면 이번 주는 요 자리 돌파 시도, 120주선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올 가능성 높다는 말씀을 드렸죠. 120주선이요. 34,000원짜리입니다. 요 자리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자리는 한번 맞을 수 있습니다. 맞고 살짝 밀릴 수 있는데 이 자리 일단 맞고 밀리는 거, 그게 올라가기 위한 수순이잖아요. 올라가기 위한 수순이기 때문에 그런 자리까지 이번 주에 한번 요 120주선 한번 터치 한번 해주고 돌파 시도 한번 해주고 살짝 눌려주는 그런 흐름까지 한번 기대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렇게 되니까 20월선 부근에다 붙여놓는 흐름 지금 나타나고 있죠. 만약 34,000원대 정도까지 올라간다면 20월선이 지금 33,100원이니까 33,200원 정도 되니까 이 자리를 넘어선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게 60월선 부근까지도 붙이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는 요 자리 돌파 가능성도 생긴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번 달 조금 기대를 좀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물론 뭐 일전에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번 달에 개인적으로는 뭔가 좀 괜찮은 우호적인 재료가 좀 나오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하고는 있고요. 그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걸 한번 넘기면서 차트를 한번 제대로 만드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하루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